내일 일은 내일이 걱정할 것이요 한낮 괴로움은 그날에 족하니라라는 말씀. 언뜻 생각하기에는 이 말씀은 내일 걱정은 미리 할 필요 없이 그냥 오늘 할 걱정은 오늘 하고 내일 일은 또 내일 알아서 또 이렇게 하고 마음 편히 살아가라라는 충고 정도로 생각하는 경향이 있는데, 그러나 그 말씀이 주고자 하는 보다 깊은 뜻은 무엇이냐면은 오늘의 걱정거리는 오늘이 하고 내일의 걱정은 내일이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주체가 내가 아니라 오늘이라는 시간, 내일이라는 시간이 그 걱정과 고통거리의 주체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거기에서 한 발짝 벗어나 있는, 사실은 그 고난과 걱정거리하고는 관계가 없는 존재라는 그 사실을 깨닫는 데 더 큰 위안이 있는 거예요. 각자의 날에는 각각의 날에 허락된 기쁨과 고통이라면 고통, 그런 것들이 포함되어 있는 거죠. 그 걱정은 내가 그 걱정을 하든지 안 하든지 상관없이 그 안에서 흘러가게 마련입니다. 극단적인 예를 들자면은 오늘 내가 누리는 고통이 내일 내가 누려야 할 고통과 크게 다르지 않다라는 거예요. 설령 내가 내일 죽고 없어진다 하더라도 그 죽고 없어지는 고통과 오늘 내가 한 끼를 굶어서 느끼는 고통이 별반 차이가 없다라는 겁니다. 이게 이상하게 들지는 모르겠지만 우리가 경험할 수 있는 유일한 실제는 바로 현재 이 순간밖에 없다라고. 과거는 과거에 있어서의 그 현재에서 느끼는 과거일 뿐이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은 현재일 뿐이고, 그래서 오로지 내가 경험할 수 있는 것은 지금 이 순간. 그래서 제가 지금 이 순간을 돌이켜 봤을 때 내가 누리는 게 전부 다라는 거죠. 그 생각이 확대된 것이 영원이라는 개념이거든요. 하나님은 영이시니 하나님에게는 오로지 현재밖에 없는 거죠. 그 임마누엘의 하나님, 영원하신 하나님이 지금 이 순간 나와 함께 있다라는 그 깨달음이 우리에게 평안함을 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일은 오늘, 내일 일은 내일, 일이 그 시간이 알아서 하는 겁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이 창조하신 그 피조물 중에 하나인 시간 속에서 있지만 우리에게는 어떤 능력이 있냐면요, 거기서 빠져나와서 바라볼 수 있는, 그러니까 시간을 초월할 수 있는 유일한 능력을 가진 피조물이 우리 인간이에요. 사실 예배의 시간도 시간을 초월하는 개념입니다. 시간을 초월해서 영이신 하나님과 영적으로 만나는 시간이거든요. 이 시간은 시간의 구애를 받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러한 실체, 실상, 진리를 바로 깨닫게 된다면 당연히 그 깨달음을 믿게 되겠죠. 그래서 그게 믿음입니다. 깨달음은 알면 곧 믿음이에요. 근데 그 알면 영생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아는 사람이 영생을 누리는 거예요. 시간에서 벗어났다는 사실을 알게 되면은요, 그 자체로 영생을 누리는 존재가 되거든요. 진리에 대한 바른 이해, 바른 깨달음이 모든 두려움으로부터 우리를 해방시켜주는 거예요. 그래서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한다는 말을 하는 거죠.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는 거죠. 자유로운 사람이 두려움에 떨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난 시간에는 그런 두려움에 대한 어떤 문제를 진리라는 측면에서 풀어봤던 거였었고, 이번에는 다른 측면에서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어떤 거냐면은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어 쫓습니다.
이렇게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그렇다면 목사님, 우리가 두려워하는 것은 뭔가 잘못된 것인가요? 믿음이 없는 사람인가요? 그렇게 질문을 해보셔야 됩니다. 사실 두려움은 인간이 가진 굉장히 자연스러운 반응이고 감정입니다. 두려움이 없다면 우리가 살아갈 수가 없어요. 우리가 언제 두려움을 느끼냐면은 우리는 어떤 대상에 대해서 두려움을 느낍니다. 그러니까 두려움이라는 생각 자체가요, 나와는 다른 대상이 있다라는 걸 전제를 합니다. 세상을 이분법적으로 사고하는 그런 사고상에서만 두려움이 존재를 하죠. 그 대상에 대한 무지가 두려움을 불러일으키죠. 그러니까 그 진리를 모를 때 두려움이 나타나는 겁니다. 근데 진실은 뭐라고요? 진실은 하나라는 거죠. 하나라는 거. 사실은 그게 사랑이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어쫓는 거죠. 두려움에 반대되는 말은 용기라든지 무슨 힘이라든지 이게 아니에요. 두려움의 반대는 하나됨입니다. 두려움은 대상에 대한 감정이에요. 그리고 이것은 생존 본능 중에 하나입니다. 이게 어디서부터 왔냐면은 우리가 진화론을 떠나서 우리의 애당초에 아담과 이브 시절에 우리의 인류의 조상들은 원시인과 방벌하죠. 아무것도 없었지 않습니까? 그때는 돌을 깨서 석기를 만들어야 했었고, 그들에게는요, 먹을 것을 비축해 놓지 않으면은, 입을 것을 마련해 놓지 않으면은 엄청난 고통을 당할 수밖에 없어요. 그때는 그 고통에 대한 두려움이 우리의 생존을 가능케 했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두려움은요, 생존에 있어서 필수 불가결한 우리의 본능이죠. 마치 어떤 센서와 같은 거예요. 자동문에 센서가 있지 않습니까? 자동문의 센서는 참 편리하죠. 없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움직이는 물체가 문 앞 센서를 앞에 지나가게 되면 자동으로 감지해서 문을 열어주고, 그런 센서와 같은 작용을 하는 게 사실 우리의 두려움이라는 감각이라는 거죠. 그런데 우리의 두려움이라는 센서가요, 실제적이지 않은 위험을 감지했어. 마치 고장난 자동문의 센서처럼 반응을 한다고 그러면 그 두려움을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대로 갖고 있어야만 할까요? 그렇지 않죠. 그러니까 요즘에 우리의 이런 팬데믹, 패닉 상태를 보게 되면서 과연 이것이 실제적인 위험에 대한 우리의 반응인가, 우리의 두려움이 혹시라도 고장난 자동문의 센서처럼. 그런데 말입니다. 고장난 자동문의 센서가 정말로 고장난 것일까요? 그렇지 않았어요. 민감할 뿐이에요. 마치 그런 것처럼 우리의 두려움도, 우리의 심리적인 두려움도 너무 민감한 두려움이 아닌가. 실제적으로도요, 옛날에 원시인 같지 않게 우리는 지금 사회를 이루고 살아요. 공동체라는 사회적 안전망 안에 있습니다. 우리가 사회 속에 있는 한 안전망 속에서 우리의 목숨을 부지할 수 있는 그 사회 속에 있다는 거죠. 그게 우리의 현실입니다. 먹을 것이 다 떨어져가지고 사흘 밤낮을 굶고 하면 어떡하지라는 상황까지는 안 간다라는 거죠. 두려움에 대해서 그렇게 심각하게 생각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뭐냐면은 우리는 사회를 이루고 삽니다. 사회는 공동체죠. 공동체는요, 일종의 유기체와 같아요. 유기체를 표현하는 성경적인 표현이 있습니다. 이게 무엇이냐면 한 몸이에요. 지체들이 모여서 하나를 이루는 그 한 몸. 그러니까 바울이 예수님이 그렇게 강조했던 그 한 몸을 이루라 했을 때 그 한 몸이 바로 사회학적으로 말하는 유기체입니다. 팔이라는 존재, 다리라는 존재, 머리라는 존재, 이런 모든 각각의 존재들이 모여서 우리는 한 몸이다 라는 그 한 몸 의식 하에서 연합을 이루어 사는 모습이, 그게 공동체고 사회고 유기체고 사실은 그게 교회고 하나님 나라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안에 있는 거죠. 한 몸을 이루고 있는 유기체의 지체들이 바로 우리들이라는 거예요. 제가 사회에서 공동체에서 유기체에서 한 몸까지 왔습니다. 이게 다 같은 개념이거든요. 이 개념들을 특징 짓는 하나의 개념이 뭐냐면은 생명입니다. 생명. 또 다른 말은 사랑입니다. 그래서요, 공동체를, 유기체를, 한 몸을 하나로 엮어주는 힘은요, 그 생명의 힘은 사랑입니다. 사랑만이 한 몸을, 생명을, 사회를, 유기체를, 공동체를 하나로 엮을 수가 있어요. 사랑은 단순히 남녀 간의 불꽃이고 뭐 사랑의 아주 단면적인 모습일 뿐이고요. 사랑은 그걸 포함해서 우리가 하나다라는 그런 인식, 하나인 것처럼 행동하는 모든 행동들을 다 포함해서 우리가 하나라고 하고요. 사실은 그 하나됨의 힘이 사랑의 힘이고, 그게 생명의 힘이고요. 그게 사회를 움직이는 원동력이에요. 사회를 유지하는 원동력이에요. 우리는 사회학자들은 사회를 유지하고 움직이는 원동력이 질서라고 하고 법이라고 하고 체계라고 얘기를 합니다. 맞는 말입니다. 아니, 맞는 것처럼 보이는 말이에요. 그러나 간과하는 게 있어요. 그렇게 이 사회를 유지하는 것처럼 느껴지는, 보여주는 이 법은요, 율법이죠. 법은요, 사랑이 작동해서 드러난, 사회 속에 드러난 결과의 질서 있게 움직이는 이 사회의 이면에는 사실 사랑이 있는 거예요. 하나됨에 대한 인식이 있는 거죠. 그것이 단지 법이라는 질서라는 모습으로 겉으로 드러나 보일 뿐입니다. 흔히들 유태인, 그러니까 유대인들의 교육이라든지 그들의 사고 체계라든지 이런 것들을 굉장히 많이 사람들이 본받으려고 합니다. 연구하는 사람들에 의하면은 일반 사람 한 명하고 유태인 한 명의 그 가치가, 부가가치가 23배 이상이 차이가 난다고 해요. 노벨상 수상자의 비율이라든지 유태인 이 소수에 응집된 어떤 힘이 있는 건 분명한 것 같아요. 여러 가지 요인들을 찾죠. 그들의 어떤 뭐 신민으로서의, 하나님의 선택받은 백성으로서의 축복도 있을 수 있겠고, 아주 흥미로운 게 있어요. 어떤 게 있냐면은 유태인들이 자녀들을 교육할 때 반드시 이제 거치는 코스가 하나 있는데, 마치 우리나라 학생들이 경주 수학여행을 필수적인 코스로 하는 것처럼 유태인들은 이 어린 학생들에게 한 명도 빠짐없이 거쳐야 되는 코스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홀로코스트 현장, 그 처절했던 그 유태인 학살 현장을 견학시킨다고 합니다. 사진으로만 봐도 끔찍하잖아요. 사람을 가스실에 가서 뭉태기로 죽여서 비누로 만들고 그 현장을 보여준다는 거예요. 그 현장을 그 감수성 예민한 애들한테 보여주고, 그 현장을 보고 나와서 흐느끼는 애들에게 하는 말이 있다고 하는 거죠.
우리가 단지 유대인이었기 때문에 우리가 적고를 당했다. 다시는 적고를 당하지 말자. 그 교훈이 모든 유대인의 뼛속까지 스며들겠죠. 다시는 젖고를 당하지 말자라는 그게 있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뭐냐면은 내가 아무리 혼자서 잘나고 똑똑하더라도 유대인 전체가 강해지지 않으면은 우리는 적고를 당한다. 약해서 당했다. 유대인이었기 때문에. 그 두 가지 뼛속 깊이 사무친 그 현실이 유대 공동체를 한몸 의식으로 만든 거예요. 한몸 의식으로. 그래서 실제로 그 유대 사회에 속하게 되면은 아무리 놀고 먹고 마약 중독자가 되더라도 굶어 죽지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다 유대 사회가 걷어먹인다고 하더라고요. 그런 어떤 힘들이 모여서 그 유대인이라는 그 집단을, 민족 집단을 보통보다는 10배, 20배 그 이상으로 뛰어난 집단으로 만들었다고 그렇게 분석을 하더라고요. 이게 어느 정도까지 사실일지 모르겠지만 저는 그 중에 상당 부분은 진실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은 그들의 세상적인 성공의 비결도 하나됨에 있다는 거예요. 하나됨에. 하나됨은 뭐냐면요, 한몸 의식인 거예요. 제가 지난번 설교도 마찬가지고 이번 설교도 마찬가지고 뭐냐면은 크리스찬으로서의 한몸 의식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저들이 아프면 나도 아파야 된다는 거죠. 이게 사실은 참된 행복을 누릴 수 있는 근본이 되는 그 앎이에요. 그래서 사실 줄 서서 음식을 썩은 만큼 사서 쟁여주는 사람을 우리는 어떻게 봐야 되냐면요, 그들도 나와 한 몸이거든요. 그래서 그들은 앎이 없어요. 그래서 불안한 거예요. 그 불안함에 대한 반응이 사적이라는 그런 고통스럽죠. 얼마나 고통스럽겠어요. 한 시간 동안 줄 서서. 그들도 피해자입니다. 진리를 깨닫지 못함으로 인해서 감당할 수밖에 없는 그런 고통을 지금 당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들을 향해서 손가락질을 하기보다는 그들을 위해서 기도를 해야 돼요. 어떤 기도를 해야 되죠? 주여 저들을 불쌍히 여기소서. 그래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유일한 기도는요, 끼리에 일레이손, 주여 저들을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했던 기도입니다. 믿음이 적은 자들아. 어떤 믿음이요? 우리는 영원이라는 존재, 우리는 부족함이 없는 존재, 우리는 구원받은 존재라는 그런 앎이 없는, 그런 믿음이 없는, 그래서 고통 가운데 허덕일 수밖에 없는, 그래서 불쌍한 존재라는 거죠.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우리의 믿음 없음을 불쌍히 여기소서. 하나님 저들의 믿음 없음을 불쌍히.